네, 에코플라스틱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 예고, 이거 결정 기한이 9.25일까지입니다. 이 소송이 뭔지 찾아봤더니 뭐 도저히 나오질 않아요. 여기 공시 한번 보시면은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 예고라고 나옵니다. 네, 유형은 공시 불이행, 그리고 사유 발생일 7월 18일이고 공시일 8월 4일, 지정 예고일 9월 2일, 네, 결정 시한은 9월 25일입니다. 최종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되는 경우 부과 벌점이 8점 이상인 경우에 1일간 매매가 정지될 수 있는데 현재 부과 벌점 0점입니다. 그래서 뭐 거래 정지 위험은 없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소송이 뭔지 찾아보려고 제가 했더니 좀 나오질 않아서 못 찾겠어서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못 찾으면 웬만한 사람들 다 못 찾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보통 상장사가 억 단위 소송이나 이제 회사 존속 재무에 중대한 영향을 줄 만한 소송에 휘말리게 되면은 거래소뿐 아니라 그리고 증권가 뉴스, 보도자료, 심지어 경제지 헤드라인으로 크게 다뤄질 텐데, 그런데 이번 에코플라스틱 이번 건은 거래소 공시에는 소송 등의 제기 신청이라고만 되어 있고 언론에선 소송 내용 그리고 상대방 금액 등 이런 게 전혀 기사화되지 않고 있어요. 즉 재무적인 그리고 경영상 큰 리스크로 보기 어렵다는 게 시장 컨센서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주가는 오늘 최근에 5% 정도 올라주면서 계속 올라가는 모습인데, 이번 이슈는 뭐 중대 리스크보다는 공시지연 자체가 문제일 가능성이 크다. 즉 회사의 투명성 그리고 IR 관리 능력에 대한 경고지 재무적인 충격 뉴스는 아니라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게 되면은 최근 에코플라스틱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쌍끌이 매수를 통해서 주가를 올려줬다라고 보여지는데, 개인은 단기 차익 실현에 나선 모양새고요. 자, 중기 트렌드를 추종하는 기관과 외국인이 주식을 매집하기 시작했다는 건 이제 추세 전환의 신호탄이 시작됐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쌍끌이 매수, 기관은 이제 시작입니다. 매수가. 네, 이런 모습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차트를 좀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화살표, 매수 신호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거를 통해서 평균에 5일에서 10일 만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투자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 다 공유하겠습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시스템적으로 이게 표시된 매수 신호 화살표인데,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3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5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5일에서 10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튜브 구독자 10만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2, 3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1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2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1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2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1차 매도, 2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5% 수익 1차 매도, 그리고 10% 수익 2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종목을 보셔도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9.5% 그리고 33%, 7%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주는데 최근에 나온 매수 신호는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10일이 안 됐기 때문에 저는 다양한 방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신호 이용해서도 돈을 벌고 있고요. 매번 영상에서 수익 인증하고 있으니까 그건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말대로 따라오시면 정말 큰 손해 안 보실 겁니다. 특이사항이 생기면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제가 대응 안내 문자까지도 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도 꼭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저도 힘내서 정보들 더 찾는 대로 구독자분들께 보고 드릴게요. 제가 에코플라스틱 강력한 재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탈플라스틱 정책인데 이재명 정부의 국가 로드맵으로 제시되는 정책 키워드죠. 시장에서 정책 테마주, 이거는 곧바로 수급 몰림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기업 실적 개선이 당장 크지 않더라도 정책에 대한 그런 키워드만으로도 단기 급등세를 만드는 힘이 큽니다. 즉각적인 주가 탄력을 받는 게 이제 정책 테마가 가장 강력하다라는 거고, 여기에 두 번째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배터리 효율 절감을 위해서, 그 효율을 위해서 철강 대신에 플라스틱이나 복합 소재를 채택하는 걸 확대하고 있어요. 자, 에코플라스틱은 현대차나 기아차 1차 협력사이자 경량화 부품 매출 비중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전기차 판매량이 늘면은 이제 동반 매출 증가가 실적으로 연결되면서 이게 중장기 모멘텀으로 나올 겁니다. 정책 모멘텀이 이제 불쏘시개다라고 한다면 전기차는 이제 지속 가능한 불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북미 공급망 재편에 따라서 현지 공장 가동은 지금 필수로 되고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 글로벌 완성차 납품 자체가 막혀버려요. 근데 이미 발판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북미의 공장을 지었죠. 정책이랑 그리고 전기차만큼 그 탄력은 크진 않지만 안정적인 성장성을 뒷받침해주는 게 이 북미 공장 건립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3중 트리거가 지금 에코플라스틱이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연결 재무제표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네, 지난번 에코플라스틱 찍은 영상에서 연결 재무제표랑 또 다른 이유들까지 다 설명드렸었는데 이때 보충 필요하시면 이때 영상을 한번 더 봐주세요. 네, 그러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월봉으로 한번 다시 보게 되시면 네, 지난번 고점이 8,100원대입니다. 지금 지난번 고점이 이미 열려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재도전할 구간 밖에는 지금 없습니다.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지난번 고점 8,000원권은 무난히 뚫어줄 거라고 저는 중장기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 비난 댓글도 좋습니다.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지금 에코플라스틱 여태까지 말씀드린 그 성장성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전고점 도전은 필연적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제 발언에 신뢰를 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 수익 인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 말에 조금이나마 신뢰를 드리고자 제가 실제로 얻은 수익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랑이 아니고 과시가 아니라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구나 라는 정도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역시 늘 배우는 입장이니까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투자도 하는 방송하는 전문가고 유튜버입니다. 목표가 정해놓고 스윙 위주로 투자를 하는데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중간중간 수익 실현을 꼭 합니다. 제 방송 보시면 목표가들 설정해 놓은 거 꼭 한 번씩 참고해 주시고요. 뭐 현재 제 이 투자 상태까지도 공개를 합니다. 말보다 결과로 먼저 증명을 하겠습니다. 제 실제 수익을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요즘 워낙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제 얘기 그냥 믿기 어렵다는 거 잘 압니다. 그래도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자 저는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작년 24년도 수익을 인증하겠습니다. 올해 수익은 25년이 끝나는 즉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좌가 두 개 정도 돼서 하나는 PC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24년 1월부터 6월까지 수익, 일단 6개월치만 가능하기 때문에 조회가 이런 식으로 제 수익 공개합니다. 자, 이거 절대 포토샵 아니고요. 이렇게 실제 HTS입니다. 작동됩니다. 7월 1일부터 이제 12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조회하면 7월 말부터 12월 말까지는 2억 3천 정도 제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휴대폰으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인증, 제 휴대폰으로 인증 가능한데 한번 보시면은 이거 제 유튜브 추세탑승 맞습니다. 제 거 맞고요. 영웅문 켜서 지금 4980 1월부터 6월 말까지 수익 보이시죠? 그 다음에 날짜 바꿔서 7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 7%인데 4200 정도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24년도 수익은 총 3억 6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다 인증으로 보여드린 그 수치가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수익률 높진 않지만 수익 금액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히 추세를 따라간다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